남자와 여자는 결혼을 하면서 한배를 타게 된다. 프렌드십, 우정이라는 배.
우정으로 살아가는 모든 부부에게 바칩니다. 다시 남자, 다시 여자. 참다한 홍삼.
복숭아 나무 아래에서 아내와 남편은 굳게 맹세했다. 브라더스,
형제가 되기로.
의리로 살아가는 모든 부부에게 바칩니다. 다시 여자, 다시 남자. 참다한 홍삼.
남자와 여자는 결혼을 하면서 한배를 타게 된다. 프렌드십, 우정이라는 배.
우정으로 살아가는 모든 부부에게 바칩니다. 다시 남자, 다시 여자. 참다한 홍삼.
복숭아 나무 아래에서 아내와 남편은 굳게 맹세했다. 브라더스,
형제가 되기로.
의리로 살아가는 모든 부부에게 바칩니다. 다시 여자, 다시 남자. 참다한 홍삼.